이십구 차 경주마 주행심사 마지막 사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십일 번 일루전 포스는 연습 주행이고 나머지는 신마와 휴양마들입니다. 초반 빠른 출발 보이는 팔 번 정상 에이스, 외산 이 등급의 네 살짜리 수말, 마체중 사백칠십육 킬로그램. 작년 십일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고 골연골종으로 수술을 받았습니다. 안쪽에서 이 위권으로 도전해 나오는 사 번 마이웨이 보스, 사백구십일 킬로그램의 체중, 미국산 두 살짜리 수말입니다. 가장 안쪽에 이 번 이클립스 베이가 삼 위권입니다. 작년 최우수 삼 세의 암말인 이클립스 베리의 전 형제와로 국산 두 살짜리 수말, 마체중 사백오십삼 킬로그램입니다. 사 위권으로 도전해 나오는 외곽의 십일 번 일루전 포스입니다. 유월 심사를 치른 신마로 오늘 연습 주행을 달리는 국산 두 살짜리 암말, 마체중 사백사십팔 킬로그램입니다. 여유있게 앞서 달리는 팔 번 정상 에이스, 이 위로는 사 번 마이웨이 보스, 삼 위권 접전 가운데 외곽의 십일 번 일루전 포스와 안쪽에 이 번 이클립스 베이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